14번 전체 집합 U가 1에서 18 사이에 있는 실수라고 정의를 하고 있고요. 그 녀석의 부분 집합은 이제 x들을 모아놨는데 1에서 18 사이에 실수 중에서 자연수만 택해서 모아놓은 거다. 그러면 A라는 집합은 사이에 있는 자연수가 2, 3, 4 이렇게 쭉쭉쭉 가서 16, 17까지 이렇게 갔었겠죠. 정역이 U인 함수. 자, 전체 집합이 U인데 얘가 정역이야. Fx를 갖다가 A에 속하는 것들은 밑이 2인 로그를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2, 3, 4 쭉쭉쭉 가서 17까지에 있는 이 16개의 숫자는 함수값이 로그 2x가 되는 거고, 그 이외에 상황에서는 밑이 3인데 이제 루트 x까지 이렇게 씌우는 걸로 정의를 한다고 하네요. 자, 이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켜주는 두 실수 mn의 모든 순서쌍의 개수를 묻고 있고, 객관식 선지도 보니까 이렇게 많지는 않아 보여. 지금 가나 조건을 잘 해석을 해야 되겠죠. 자, m은 A라는 집합에서 왔기 때문에 자, 가능한 m은 2, 3, 4 쭉쭉쭉 가서 어디까지? 16, 17 중에 하나가 되었을 것이고, 이 외에는 n이라고 하고, n은 그러면 자연수를 제외한 최소한 실수급의 실수 뭐 유리수 뭐 이런 어쨌든 2에서 17까지의 자연수를 제외한 모든 숫자는 이제 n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로 해석을 하면 되겠죠. 그 다음 이제 나 조건을 보자면 두 수 fm과 fm 곱하기 fn은 모두 자연수다라고 하면, 자, m은 이제 A 집합에서 왔기 때문에 fm이라고 했을 때는 로그 2의 m이었는데 얘가 지금 뭐가 되어야 돼요? 자연수가 되어야 하니까 가능한 한 m은 2의 거듭제곱 모양이어야만 하는 거죠. 그렇다고 m 1이 될 수는 없죠. 왜냐하면 1이면은 로그 2의 1은 0이라서 자연수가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러면 가능한 m은 2, 4, 8, 16 이렇게 갈 건데 m은 또 2, 4, 8, 16 뭐 이런 식으로 갔었을 거죠. 그 32는 될 수가 없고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2, 4, 8, 16이 되는 거니까 FM은 지금 얼마가 되는 거예요? 뭐 1, 2, 3, 4 정도가 되었겠죠. 그죠? 자, 그럼 첫 번째, 자, m이 만약에 2일 때 그러면 FM은 지금 1이었던 거예요. 자, 그러면 FM이 1인 거니까 지금 FN 자체가 지금 뭐가 되어야 돼요? 자연수가 되는데 n은 이제 A의 여집합에 들어가는 거니까 FN 자체는 지금 로그 3의 루트 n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그죠? 얘는 2분의 1의 로그 3의 n 이렇게 나와야 하는 거잖아. 그죠?
그럼 얘가 자연수가 되어야 하는 건데, 그럼 로그 3의 n이 어떤 숫자를 가질 수 있을지가 관건인 거고요. 로그 3의 n이 사실은 이제 짝수가 나와야 하는 거니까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2, 4, 6, 8 이런 것들이 되어야 돼요. 그럼 가능한 n은 3의 제곱, 3의 4승, 3의 6승, 3의 8승 뭐 이렇게 가는 건데, n이 A의 여집합이라고 한다는 것은 1에서 18 사이에 자연수가 아니어야 하는 건데, 이미 3의 4승은 이제 81이라서 이 뒤로 넘어가 버리고요. 그죠? 그럼 될 만한 게 이제 3의 제곱 9여야 하는데, 근데 지금 n 자체가 지금 자연수가 될 수 없는 거니까, 자, 1번 같은 경우에서는 얘가 또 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자, 첫 번째 케이스에서 나타날 수 있는 조합은 mn의 순서쌍은 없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두 번째, m이 만약에 이제 4일 때, 자, fm은 지금 2가 되고요. 그럼 fm 곱하기 fn은 2배의 지금 fn이 지금 뭐가 되어야만 해요? 자연수가 되어야 하지. 자, 근데 fn 자체는 지금 우리가 2분의 1의 로그 3의 n이 되는 거라서요. 그죠? 두 개를 곱하면은 지금 로그 3의 n이 지금 자연수가 되어야만 해. 그럼 자연수가 되려면 요 n은 3의 1승, 3의 2승, 3의 3승 뭐 이렇게 가야 하는 건데, 자, 3의 3승은 이제 벗어나 버리고요. 그죠? 그 다음에 3하고 이제 3의 제곱인 9 자체도 얘네들은 이제 자연수이므로 A에 들어가지, A의 여집합에 들어가지는 않는 거니까 될 만한 것들이 지금 두 번째 상황에서도 나타나지 않아요. 그래서 두 번째 상황도 가능한 한 mn의 순서쌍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m이 만약에 8일 때 fm은 지금 얼마겠어요? 3인 건데, 그러면 3배의 fn이 이제 자연수여야 하고요. 그럼 2분의 3에 로그 3n이 이제 자연수가 되어야 하는 건데, 자, 그럼 가능한 한 n은 3의 이제 3분의 2승 하면 1이 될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3에 2를 맞추기 위해서는 지금 3분의 4승, 3의 3분의 6승, 3의 3분의 8승 뭐 이런 식으로 갔었겠지. 자, 근데 3의 3분의 10승부터 시작을 하면, 자, 얘는 이제 3 더하기 3분의 1인 거니까 27 정도 가버리니까 안 되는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3의 3분의 8승이 어느 정도인지를 봐야 할 건데, 일단은 3분의 8은 2 더하기 3분의 2인 거니까, 그죠? 9 곱하기 세제곱근 9인데, 얘가 지금 2.xx인 거니까 18 넘어가니까 얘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3의 제곱 자체는 이제 자연수니까 또 자연수에 들어가면 안 되는 거니까 두 개가 이제 무리수인 거니까 그럼 이제 mn의 순서쌍이 8일 때 3의 3분의 2승과 8일 때 3의 3분의 4승 정도가 나올 텐데, 자, 3의 3분의 4승은 3의 1승 곱하기 3의 3분의 1승인데 뭐 3이고 얘는 뭐 그래봤자 1.xx 뭐 이런 식으로 갈 거니까요. 자, 그럼 뭔가 이제 얘는 n의 범주에 A 여집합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인 거니까 순서쌍이 지금 두 가지 정도 존재하게 되겠네요. 자, 네 번째, m이 만약에 16일 때, 자, fm은 지금 얼마냐면 4가 되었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지금 mn이라고 하면 4배의 fn이 되는 건데, 그러면 fn 자리에 2분의 1 로그 3의 n을 쓰면 2배의 로그 3의 n이 이제 자연수가 되면 되죠. 그러면 가능한 한 n은 이제 1을 맞춰주기 위해서는 3의 2분의 1승이 되고, 2를 맞춰주려면 3의 2분의 2승, 3을 맞춰주려면 2분의 3, 4, 5 이렇게 되는 건데 지금 18을 넘어가죠. 이렇게 되면 3의 2분의 5승은 지금 3의 2승인 9, 3의 2분의 1승인 루트 3, 루트 3 1.7 정도 하는데 9 곱하기 2가 18인 거니까 이 범위 안에 들어오지. 딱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 그 와중에 이제 자연수가 되는 것들은 빼야죠. 3의 1승과 3의 2승은 자연수니까. 그럼 가능한 한 n은 3개가 남네요. 그죠? 그럼 순서상 mn은 자, 16일 때 루트 3, 3 루트 3, 9 루트 3에서 이제 3개가 추가가 되죠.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케이스에서 2개, 네 번째 케이스에서 3개가 되는 거니까 순서쌍의 개수는 2 더하기 3, 2 더하기 3 해서 5가 되겠죠. 해서 답은 1번이 되겠네요. 자, 15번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f-1이 4인 2차 함수 fx에 대해서 gx를 정의를 하는데, 자, 1을 경계로 구간이 나뉘어져 있어요. 자, 함수 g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가장 중요한 말 연속일 때 f2의 값이 될 수 있는 모든 실수합이다 라고 하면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나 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쓸 수 있는 건 이제 연속성을 맞춰줘야 하기 때문에 G1 하고 G1만은 지금 F1 빼기 1의 제곱인 거니까 F1이 존재하죠. 왜냐하면 2차 함수라고 했으므로.
자, 그러면 일단은 좌극과 함수값은 이렇게 잡히고요. 그럼 이제 g의 1풀을 갖다가 써봐야 하는 건데 f의 1풀 분의 0풀의 이제 제곱인 거니까 이 부분이 조금 처리하기가 조금 곤란하겠죠. 왜냐하면 f1풀이 이제 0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저 g1풀의 값이 좀 정해져 버리기 때문인 거지. 그래서 쉬운 경우 f1풀, 즉 2차 함수니까 f1이 지금 0이 아닐 때부터 시작을 한다면 g의 지금 1풀 자체는 그냥 뭐가 되는 거예요? 0이 되는 거고요. 그럼 0이라고 하면 f1 빼기 1의 제곱인 거니까 우리의 결론은 f1이 뭐가 되는 거예요? 지금 1이 되는데 결과적으로 1은 또 0이 아니니까 이 상황이 부합하는 거지. 자, 그러면 f1이 1이고 우리가 앞서 또 f의 마이너스 1이 또 얼마라고 했나요? 4라고 했으니까 최고차의 계수가 1이라고 했으니까 연립 가능하겠죠. 자, 그러면 이제 fx는 지금 x제곱에 ax 더하기 b라고 주고요. 자, 1은 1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1 더하기 a 더하기 b 이렇게 쓰고요. 그럼 a는 지금 마이너스 b가 되겠죠. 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 버리면 1 빼기 a 더하기 b가 되는 건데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지금 3이 되는 거고요. 그죠? 자, 그럼 a는 마이너스 b인 거니까 2b가 지금 3이 되었어서 b는 2분의 3, a가 지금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는 거니까요. 이때 fx라고 했을 때는 x제곱 빼기 2분의 3x 더하기 2분의 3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죠? 그래서 f2라고 하면 이제 4 빼기 3 더하기 2분의 3이 되는 거니까 2분의 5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하나의 f2의 값은 2분의 5라고 볼 수 있었겠네. 두 번째, f1이 지금 0일 때도 챙겨줘야 되죠. f1이 0이면 f1이 0이 이제 여기 0이 집어넣을 거니까 g1은 지금 0 빼기 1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1이 되었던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G1풀이 되게 중요한 건데 이제 분모가 이제 0으로 가는 거니까 좀 다르게 해줘야 되죠. 그죠? Fx는 지금 x 빼기 1을 인수로 가지고요. 최고차항 1이니까 x 그대로 쓰고 빼기 알파라고 이렇게 잡아 볼게요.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 x 대신에 x 빼기 1하고 x 빼기 알파를 갖다 이렇게 써줘야 하는 건데, 자, 1보다 크면 1이 아닌 거니까 얘는 하나 약분이 되죠. X 빼기 알파분의 x 빼기 1 이렇게 되는 건데, 그럼 x가 자, limit x가 지금 1보다 크면서 1로 접근할 때 x 빼기 알파분의 x 빼기 1 자체가 지금 아까 이제 g1, 즉 1로 다가가야 되는 거죠. 그죠? 자, 근데 극한값이 이제 0이 아니므로 지금 분자가 0으로 가면 분모도 0으로 가야 하는 거니까 1 빼기 알파 자체가 이제 0이 되어야 하므로 알파는 1이 되었던 거죠. 그럼 실질적으로 똑같은 거라서 약분이 되어서 1이었다라고 보는 거지, 그치? 그럼 우리가 생각하는 지금 fx 자체는 x 빼기 1의 제곱이 되었던 거고요. 이때 f2라고 했을 때는 2 빼기 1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1이 되었던 거죠. 그럼 두 번째 f2가 될 수 있는 것은 1이 되는 거니까 앞서 구한 2분의 5랑 1을 더해서 2분의 7이었다라고 볼 수 있었겠죠. 해서 답은 4번이었겠네요.